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라온 항공을 탑승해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추수의 계절 가을맞이 식도락행 편입니다. 목적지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40분입니다. 오늘 멜랑 기장을 비롯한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을 다양한 국가의 음식을 향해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앞서 1부에서는 DJ분들의 음식 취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이제 세계 곳곳의 음식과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르라, 그 나라에서 지켜야 할 식사 예절까지 알아보러 함께 떠나볼까요?
좋아요.
네, 이 지형, 기후, 위치마다 환경이 다 다르니 음식도 그 나라에 맞게 다양할 수밖에 없는데요. 많고 많은 나라 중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어디죠?
네, 바로 아시아입니다. 네, 한중일은 너무 유명하니까 아시아의 끝과 끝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 그쵸.
그 중에서도 처음 가볼 나라는 필리핀입니다. 먼저 필리핀 음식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동남아시아에 위치하여 열대 계절풍 기후로 1년 내내 25도 안팎으로 비슷비슷하거나 더울 땐 38도까지 올라가는 더운 기후를 가지고 있어 열대 과일이 많고 섬나라라서 생선 요리의 비율도 높다고 해요. 또 스페인 식민지 시절의 영향을 받아 동남아에서 이례적으로 돼지고기를 즐겨 먹고 햄, 치즈, 올리브 같은 스페인 요리 식재료들이 흔하게 식탁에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대표 음식에는 아도보와 시니강, 디저트로는 할로할로가 있는데요. 아도보는 식초, 간장, 향신료에 재운 돼지고기나 닭고기로 만든 필리핀의 인기 요리로 쌀과 함께 제공되기도 하며 톡 쏘는 맛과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시니강은 육고기 또는 생선을 야채 및 구아바와 같은 신맛이 나는 에이전트와 함께 주요 신맛 재료는 타마린드를 사용하여 신맛이 나는 수프입니다. 현지인들이 비 오는 날 자주 즐기는 음식으로 한국의 파전 같은 존재인가 봐요. 디저트인 할로할로는 영어로 믹스 믹스라고 번역되는 디저트로 빙수, 가당 연유, 과일, 콩, 젤리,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토핑이 어우러져 노점상, 레스토랑, 카페, 심지어 패스트푸드 체인점에서도 판매되는 인기 있는 디저트예요.
식사 매너를 한번 살펴볼까요? 필리핀에서 음식 권유를 받았다면 되도록 거절하지 않는 것이 예의이고 생선 요리를 먹을 때 생선을 뒤집지 말고 뒷면을 잘 발라 먹어야 하는데요. 이는 많은 가설이 있지만 어선이 출항 중 전복되거나 밥상을 차리는 사람의 집에 불운이 찾아온다는 미신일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하네요. 하나 특이한 점은 밥을 다 먹은 후 트림을 하는 것이 음식이 아주 맛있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 트림을 하는 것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냥 아주
오,
오, 용,
용트림을 하면 와 너무 맛있다 이런 말인가 봐요.
오, 오, 오.
맘에 어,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트림하면 예의가 아닌데, 큰일 나는데 너무 독특하네요.
나죠. 큰일 나죠.
맞아요.
다음은 아시아의 서쪽 나라.